제자들이 보면은 신부모랑 헤어지면 엄청 욕을 해. 근데 저는
욕했니? 나 나가고 너가 나갔잖아.
아니 그게 아니라 신부모들 욕을 많이 한다고.
음, 음,
근데 자식들이 근데 나는
나 많이 하지 않아.
신부모들의 그분들의 좋은 점과 단점, 잘못된 점. 그러면 아 이거는 이 사람한테 안 배우면 되고 이거는 인정한다 이게 있거든요. 근데 그 신의 원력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그게 틀리더라고요. 분리가 되는 게 신의 원력은 어마해. 그건 인정.
거의 아마 전문했잖아.
그때 물어봤잖아요. 신이 높아요? 낮아요?
그러니까 그 논담시 했었죠. 네.
근데 저는 제가 강원도에서 진짜 그 화경으로 제가 봤는데 진짜 하늘 위에 그 신들이 구름처럼 있죠.
비방은 됐지만.
그 막 TV에 나오는 중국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구름 위에 신들이 다 떠 계신데 그 어마어마한 그거를 내 신이 아니고 구분을 하거든요. What's your name? 내 신, 네 신 하는데 제 신이 아니더라고. 근데 그 엄마 그 신들을 제가 봤어요.
아무거나.
그리고 갔는데 정말 그분의 원력이 어마했어요.
뭔지 모르겠어. 껍데기야 뭐야?
그런데 인성은 타고나는 거잖아.
인성 졸라 족같지.
개족발. 우리
아니야, 비교가 안 돼.
그건 아니야. 그거랑은 틀린 게 사람은 아 나랑 맞아 안 맞아가 있어. 얘 막 말하는 거는 막 거칠게 말하고 어쩌고저쩌고 막 한다 그래도 엄청 여리고.
아니, 나 원래 개쓰레기였는데 이렇게 된 거야. 무당되고.
근데 그 천성이라니까.
어깨빵 안 했으면 괜찮은 거죠.
<laughs> 진짜 잊혀지지 않는 게, 그래서 얘한테 신굿 했잖아.
맞아.
근데 신굿 처음에 할 때 지금 잊혀지지 않아.
어깨 미터.
물건을 잘 찾았어. 김을. 근데 치마 속에 넣어놓은 걸 내가 어떻게 찾냐고. 나 거기 가서 찾았는데
까.
치마 속으로 넣은 거야. 난 찾을 수가 없는 거야. 그렇잖아.
아유, 나는 테크노하고 닭대감하고 용신을 문신 이거밖에 생각 안 나.
나 테크노. <laughs> 하여튼 너무 재미. 238살도 있고.
내가 진짜 지금까지 신 받은 선녀.
썼냐?
지금까지 신 받은 사람이 그렇게 많은 사람을 봤던 중에 얘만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.
20년이 넘어갔는데 거의 다 됐는데 그거를 기억이
나 기억하지.
진짜로.
남는다는 거야.
순수했어. 근데 얘는 맨날 그랬어. 이 씨발 새끼야, 너 엑스 졸라 받지 마. 맨날 그러는 거야. 나는 아무것도 안 봤는데 맨날 지랄하는 거야.
진짜로 저는 얘가 진짜 저 되게 군인 같은 사람이에요.
순수했어.
지금은 완전 이빨 다 빠졌고 그때는 진짜 착한데 고생하는 게 싫어.
아, 옛날에도 지랄했지만 착했어.
그러면 그만큼 해. 노력. 어떻게든지. 그러니까 이번에도 우리 원래 내 엄마한테 갔을 때 쟤는 우리 원래 신엄마.
어떤 엄마? 또 있니? 어, 옛날 첫 번째?
근데 진짜 나에 대한 이게 있잖아요. 다 추억들이 남아있잖아.
그럼.
이렇게 재주를 타고나고 이렇게 빠르고 뭐하고 막 얘기를 하는데 흠이 잡히는 게 싫고 성향이야. 근데 얘는 이 바닥이 아니라 곱게만 자랐잖아.
그럼.
솔직히 진짜 음지야 옥이야
왕자님이었죠. <laughs>
맞아.
도련님이야 진짜.
도련님, 도련님.
이렇게
도련님 팔자. 도련님.
적응하기 어려워.
살았는데 규칙을 몰라. 어떻게 그러니까 사회성이 없는 거야.
아니, 사회성이 아니고 이쪽 사람들은 너무 험하게 자랐고 막 그런 게 있어.
지랄.
근데 안 맞는 거야. 그 얘네들은 나한테 잘한다 그러지만 막 날 비웃고 잘해주는 거야.
그래.
뭐 선생님, 쌤, 그거 실험만 그랬잖아. 뭐 얼마나 벌어요? 그래갖고 나 그때 과외하면 3시간 하면 20만 원 벌었어. 아, 그까짓 거 벌고 뭐야.
그렇지, 그렇지.
그랬지만 1박 3일 하고 나서 10만 원 받았잖아.
선생님 그 수학하셨다고 했나요?
아니, 학습지 구몬에서 다 가르치잖아.
아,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얘
국문학습지는 저게 정해져 있지 않아요?
구몬 학습지하고 과외를 했어. 그냥 단독.
과외 개인 레슨은 좀 비싸요.
내가 하니까 좀 비쌌어.
그런데 얘도 대바라진 거야. 왜냐면 그런 거만 했지 사회에서 직장에서 알잖아요. 이 씨발 부작용, 이 씨발 새끼 개새끼 병신 같은 새끼 한 번도 안 들어본 거야. 귀하게 자라서 어디서 얘가 만약 직장에서 그런 쌍욕 먹어봐. 그 시절은 그럴 때거든.
난 관둬.
그러면 씨발하고 안 나간다니까 얘는.
난 안 나가.
지 친구랑 지 알 친구가 존나 잘 나가? 안 만나.
재수없어 안 만나.
그 새끼 안 만나.
<laughs>
그런 애야. 근데 이런 애를 신을 받았더니 일을 하잖아 우리가. 그러면 우리 엄마 일이야. 신엄마 일이야. 그럼 그 땅에서 그 시다바리 있잖아요.
아, 졸라.
내가 시다바리가 시다바리 뭐예요? 존나 뛰어다니고 진짜 막 개 쌍욕
난
엉덩이 붙일 시간 없죠.
먹으면서 막 그 밑에 일만 하는 거야. 근데 얘는 왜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해야 돼?
이북굿이야, 이북굿. 아,
너무 힘들어.
난 이해할 수 없어.
싫어. 근데 했어. 까라니까 깠는데 10만 원 주는 거야 나한테. 충격이 빡이 온 거야.
씨발 장난해?
근데 이거 있죠. 입장 차이라는 게 뭔지 알아요? 10만 원을 받은 자, 내가 왜 밖에서 이렇게도 받았던 사람이 여기 와서 이런 개고생을 하고 10만 원을 받아? 욕 처먹어가면서? <laughs> 그러면 상대방 입장 뭔지 알아? 씨발 새끼 일 좆도 못해. <laughs> 저 새끼는 씨발 대가리가 어디가 있는 거야? 아니, 그러니까 일머리도
맞아, 그건.
일머리가 없는 거죠.
없고 일머리도 없고 모르겠고 답답하지.
예.
근데 아직 모르는데 저는 까라면 군대식이야. 까. 근데 얘는 못 가. 미친 거 아니야? 내가 왜 이런 고생하고 살아야 돼? 안 가.
그래.
그래서 얘는 그냥 딱 손절을 하고 올라가 버렸어.
그게 아니야. 그래갖고 난 이해가 안 간 거지.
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 뒤에 한 번 더 너한테 일을 하라고 했잖아.
씨부랄년 무슨 개같은 씨부랄 알아.
너한테 얘한테 덜 풀렸다고 한 번 더 일을 하라고 했어.
엄마, 야 굿하는 날 굿하라 그랬어.
그래가지고 얘가 나한테 물어봤어.
굿하는 날. 많이 물어봤어.
뭐냐면 네 생각은 어때? 내가 그래서 이 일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? 그랬는데 내가 그건 네 주관대로 해. 이거는 무조건 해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.
안 했어.
그래서 안 했어. 그리고 say goodbye.
그래갖고 엄마한테 띵까 먹었어.
개새끼 그거 먹고 싹 나 좀 주지 그랬냐. 나도 좀.
난 많이 띵까 먹었어, 엄마한테.
개새끼 나한테 했을 때도 나 씨발 그때
그때 왜 그랬냐면 신엄마한테 나쁜 얘기를 했잖아. 병원에 가서 혼자 누추하게 해서 배 타고 한다 그랬지만 그 얘기가 신엄마한테 찍힌 거야. 얘가 그러는 거야. 유진아 좋은 얘기 해줘야지 나쁜 얘기 해줘갖고 넌 찍힌 거라고.
아니야. 그게 아니고 지랄하고 이 새끼 자꾸 머리에서 편집을 해.
네가 나한테 그랬어. 뭔 소리 하는 거야.
편집자를 해, 이 개새끼야. 그럼.
좋은 얘기 하는데 나쁜 얘기 했다고 네가 찍혔다 그랬어.
그래서 찍힌 게 아니고 네가 막 강남에 살고, 아니 강남에 살고, 아 우리 엄마 밍크는 어쩌고 저쩌고 개새끼 저만식을 지네 법당 저만식 하는데 봐봐 봐봐 돈이 없대.
응. 10만 원 때문에? 응. 그거 신엄마 거 있길래 사주자고. 어머니 신엄마가 사온 거야. 입고 온 거야.
돈이 없다는 새끼가 단상도 존나 비싼 거 해야 되고 씨발 새끼가 애답지 않잖아.
맞췄어.
지 욕심 다 쳐부리고 하니까 그 분이 봤을 땐 씹새끼 돈 없다 그래서 신굿도 자기 날에는 좀 거품을 줄였고 뭐 그러면 신애기들이 막 그러잖아.
당연하지.
뭐 불쌍하고 막 이러잖아. 하나도 안 불쌍한 거야. 자기네 엄마네 집 건물이고
아, 그래요?
자기네 엄마네 집 반포의 건물이고 거기에다가 그 집 하나 빼가지고 거기다가 법당을 차리는데 막 무슨 앵글로도 아니고
어, 반포에?
원목으로.
아니 원목 지금 저 그게 얼마나 그 시절에 비쌌겠어요.
지금이 원목으로.
그러면 그 시절에 그런 거를 못해 신애기가.
250원 350.
근데 말도 안 들어.
자기가 하고 싶으면 해.
그럼.
그래놓고 자기 엄마 밍크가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그 신 엄마가 빡이 친 거야. 저 새끼는 없다고 뭐 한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개새끼 씨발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우리 엄마 생일 뭐 이렇게 해주고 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하니까 이 새끼가 돈이 있으면서 연맥이는구나.
그렇게 생각한 거야?
그럴 수도 있지.
그럼 그 사람 입장에서는
그럴 수도 있죠.
나 엄마한테 이거 해달라고, 나 앵글 싫다고, 난 그리고 따구리 싫다고.
빈정상한 거야. 응. 그래, 얘는 이제 지네 엄마한테 징징거려선 할 수 있으나.
근데 정확하게 맞는 말이지. 내가 없는 거지 엄마가 없는 거 아니잖아.
그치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네. 내가 없는 거야.
그렇지, 그렇지.
아, 그건 맞네.
그 얘기요.
그러니까 얘가 말본새가 이뻤으면 그때도 근데 우리도 둘 다 어렸는데 얘는 이거 있잖아. 뭐 말을 못 넣어. 말을 못 넣어.
난 다 해야 돼.
그냥 뱉어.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봤을 때 너무 얄미운 애 있잖아.
그런가 봐. 너 몰랐어.
어렵게 올라온 사람들이 있으니까.
아니 막 우리는 막 한도 많고 막 진짜 막 초도 주워다가 하고 막 게장 같은 데서 막 이러고 막 그런 시절들을 보낸 사람들인데 저는 없어요. 그것도 대놓고 막 전 죽을 것 같아요. 막 진짜 막 했는데 강남에 살아 뭐 이렇게 막 법당 단상도 개비싼 거 해. 이 새끼는 죽는 소리를 하는데 대가리 쓰는 애로 보이는 거야. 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봤을 땐 얘가 너무 영악한 애로 보이게,
아, 대가리 쓴 게 아니었어. 어, 그랬구나. 넌 그런 얘기 안 했었어.
그땐 해도 네가 못 알아들었어.
그런지?
그땐 얘는
나만 알던 애니까.
젊었잖아.
자기중심적이고 자기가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잘못을 한다라는 걸 몰라.
모르는 거야.
그러니까 나한테도 아 씨발 쟤는 맨날 욕만 해 이러지.
어, 얘 졸라 욕하는 거야.
왜 욕을 먹고 있지를 생각을 안 한다는 거야. 내 행동이 뭐가 잘못이 됐나?
몰랐어.
그러니까 나는 얘가 욕을 먹을까 봐.
지금 처음 알았어.
얘가 이렇게 하면 욕을 먹는 걸 아니까 씨발 새끼 빨리 막 이렇게 하는 건데 이 새끼는 몰라.
난 몰라.
그때는 결론은 뭐 너무 곱게 자랐어. 씨발 사회성 좆도 없는 요즘 시대에 있는 그 애들 있잖아.
응.
요즘 시대에 태어나가지고 엄마들이 어디 막 그 교육청에 신고하고 막 그런 애야 얘.
야, 그 정도라니.
아니 그러니까 그 시절에 안 맞아.
그때는. <laughs>
시절과 코드가 안 맞는 애였어.
그래도 끽강족이셨네.
난 누가 지랄하잖아?
안 맞는 애였어.
그러면 돈을 써갖고 걔를 여자를 붙이던 돈 술을 사주던 입 막아버려. 그 누가 뭐라고 하면 돈으로 막아버리는 애야.
음.
그러니까
나는 내 성격이.
그래서 그게
누구한테 들을 준비가 안 돼 있는 애야.
있는 자의 여유잖아요. 그게 사실.
나는 없지는 않았어.
그러니까 존나 이기적인 새끼지.
내가 못 살던 애야. 그리고 누가 집이 있대, 집 샀대. 그러고 아 씨발 그깟 돈 아빠한테 달라 사야지. 그 지랄하고 있었어.
이런 애야.